사랑하는 이를 모신 곳이 가족에게 가장 아름다운 쉼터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삶과 죽음의 경계가 없는 특별한 공간, 에덴 낙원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제철 채소를 키우는 텃밭, 가족 모임이 이루어지는 글라스하우스, 티 소믈리에가 직접 우려낸 홍차. 에덴 가든에는 사계절 생명이 가득합니다. 오랜만에 모인 가족들이 머무는 아늑한 호텔. 가든에서 수확한 채소로 요리한 음식과 한 잔의 커피, 가족만의 미팅룸까지. 에덴 낙원에는 마음을 나누는 대화와 따뜻한 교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그대로 교회로 이어진 오솔길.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창세기 말씀에 따른 유수식 자연장. 곳곳에 자연 채광이 닿는 빛의 안식처에 사랑하는 이의 신앙 고백이 새겨지면 안식처는 믿음의 유산으로 채워져 갑니다. 함께 온 사람들과 아늑하게 대화를 나누며 하나님의 품에 안긴 이를 기억하는 곳. 부활 소망 안식처. 에덴 라이브러리는 고인이 아끼던 책들이 있는 멤버십 전용 공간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담긴 생명 가득한 곳. 에덴 낙원에는 오늘도 일상의 풍경이 가득합니다. 천국의 안식을 갈망함으로 오늘의 안식이 회복되는 곳. 이곳에 머무르는 동안 우리의 일상은 다시 새로워집니다. 생명, 추억, 안식, 하나님의 치유, 그리고 영원한 삶의 시작. 메모리얼 리조트 에덴낙원.